야, 세르게이 살려!
아, 버려!
세르게이!
세르게이!
세르게이! 아, 씨발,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터진다!
캐릭터 왜 또 바뀌었지? 이게 나갔다 들어오면 계속 바뀌나?
아니, 남캐는 중복되는 캐릭터 선택하면 바뀌는데, 자동으로.
뭐 역해 이쁨. 나온 역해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걔가 제일 나아.
어, 얘가 제일 이쁜 것 같다.
보드카 빨아주면서 이제 총 쏘면 되겠다. 난이도 하나 올리자. 쉽다, 쉬워. 난이도 올림.
아, 기머리.
아, 치킨에 햄버거에 씨발 맨날 먹었더니 살찌네.
과연 치킨이나 햄버거 때문에.
어제 치킨 먹고 오늘 햄버거 먹었어. 집에 철봉 14만원 주고 철봉 사가지고 맨날 하고 있는데.
철공은 살 안 빠지지.
맨날 하면 돼.
근육이야, 그거는 그냥 근육돼지 되는 거야.
이미 근육돼지야 지금.
그냥 돼지 아니고.
Fuck off.
너 러시아 사람들 왜 영어 쓰냐?
뭐 나 안 캐냐? 오케이.
We have to help them.
난이도 올리자마자 이 새끼들 입체 기동하는 거 봤냐 방금? 좀비들이 입체 기동하는데 막 씨발 슬라이딩하고 나
야, 회피기 장난 아니야. 총 쏘면 다 피해.
이게 딱 중간 난이도인데.
좀 뒤져봐야 되나?
아, 귀찮으니까 그냥 가자.
자, 눈 밟는 소리 엄청 크네.
실력으로 커버해 씨발. 또 뭐야 이 새끼들 뭐하냐고. 얘들아 와, 좀비 스위치 누를 테야. 얼른 오셈. 일로. 누른다 좀비 스위치. 머리 쏘는데 한 방에 안 죽지? 이 새끼는 머리는 씨, 머리를 뭘로.
머리를 안 맞았기 때문에. 와, 엄마!
야, 저 새끼 잡아.
와, 미쳤다 씨발.
야, 개물려.
줄 봐.
와, 미쳤다 screamer. 아, 이래서 조용히 진행하는 거네. 야, 떠그도 있어, 떠그도 있어 얘들아.
야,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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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따고, 따고.
또 앞에서 또 칼로 깝쳐. <laughs> 괜찮냐?
아니, 죽었네.
야, 여기다가는 엄청 세네.
야, 따고, 따고 장난 아니야.
이 새끼 씨발 떠그한테 팔콘펀치 맞고 눕는 거 봐.
약, 약!
Something is here. I can
아니, 근데 너 아니잖아.
나 맞음. 나 맞다고. 아씨. 아, 또 여자 이쁘다고 씨발 젠틀한 척 하는 거 봐.
빨리 살려줘.
귀엽게.
지랄하지 마. 알맹이가 남잔데, 이씨.
딱 걸렸죠? 벽 뒤에 조심해. 닌자들 막 튀어나온다.
아니, 뭐 이렇게 템이 없어.
오, 샷건 잘 쓰네.
어, 잘했다.
이거 내가 쓴다.
어, 나 줘.
체력 보셈.
가자.
양심 있어 없어? 어? 얘 이름 세르게이네. 나 다음부터 얘 해야겠다. 존나 이름 마음에 든다.
몰랐냐? 난 네가 왜 그거 안 하나 싶긴 했는데, 딱 뭔가 취향, 이름 취향이 네 취향에 노인네여가지고.
인펙터 다운. 인펙터 다운. 니 세르게이였잖아.
야, 세르게이 살려!
아, 버려!
세르게이!
세르게이!
세르게이! 야, 떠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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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그.
아, 쟤 좀 있으면 다시 부활할 거야.
아, 씨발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터진다!
살렸다.
아, 씨발 스맥다운 당했네 개새끼.
야, 죽여, 그냥 쟤.
아니 가자. 뭐해 니들.
씨발, 살리려고 할 땐 언제고.
세르게이 죽여. 죽여, 죽여. 쟤 어차피 다시 부활하잖아.
어차피 여기서 부활해. 살아났잖아 저기. 반갑다 세르게이야.
어? 선생님 그거 제 건데요.
제 건데요? 여기 산산총 있다. 상자 하나 더 있다 여기.
야, 미쳤다.
뭔데? 와, 미쳤냐?
야, 유탄 내가 쓸까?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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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지금 쓰지마. 멀었어. 야, 씨발 내 옆에 떠그!
컷.
개병신. 버러지 새끼 다운. 떠그 이 새끼 어디서 나온 거야? 근데? 쓰레기 잘 싸우는데?
온다 또. 그들이 온다.
아, 폭탄류 없는데, 나 이제.
쏴라.
떠고 온다!
야, 떠그 떠그. 아씨.
세르게이!
내가 구해줄게!
아, 독대. 아, 독 때문에 피 다 달았네, 미친. 아니, 이 새끼 뭔데? 저 새끼 내 피 다 깠어, 씨발.
여기 상자 있어.
뱀. 아껴놨지, 이럴 때 쓰려고.
여기 3렙 무기.
미쳤는데, 그냥 이 새끼들. 야, 기관총 어디서 났냐?
저 문 안쪽에 3렙 무기 하나 있어.
핑 좀 찍어줘.
아, 핑 어디 찍는지 몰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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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너!
떠그 떠그 떠그, 씨발. 나한테 온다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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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문 안쪽 쭉 들어가면 나와.
씨발, 뭐야, 이 암살자 있는데 여기? 어, 체력이다.
아, 총알 없네.
응급처치 도구다. 아, 이거 또 뭐야?
야, 세레기 살려줘, 세레기.
야, 얘 뭐냐고.
세레기 살려줘.
얘들아!
아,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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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너 나가자마자 씨발 얘들 들어왔어. 뭔데? 아니, 씨발 체력 채우고 있는데 미친놈들인가.
나 세레기 살린다고.
체력 개많이 차네.
야, 세레기 살려, 세레기 살려. 아, 화염방사기, 제발.
어디로 나가야 돼? 와!
뭐야, 뭐야, 뭐야. 쟤도 암살자
간다, 간다, 간다.
못 찾았.
당했다.
와, 야, 피 까이는 게 다른데?
미쳤다니까 이 새끼 걸리면. 나 피 다 까졌어 얘. 야, 씨발 또 온다. 야, 특수좀비 씨발 어디서 나오는 거야 자꾸.
야, 세레기 살려줘. 야, 가스, 가스, 가스.
가스 때문에 살리기 힘든데. 하나 더 왔다, 가스.
잡았어, 잡았어.
네.
아니, 키논 이 새끼 왜 안 들어온대? 세팅 중이네.
세팅 중이래?
세팅 중이래. 키보드 지금 컴퓨터 다 분해해놔가지고. 분해를 왜 하냐?
맞아. 책상 그 새로 와가지고 바꾼다고 한대.
하기 싫어서 핑계대는 듯. 권총 쓸까?
권총 써, 권총 써. 아니, 권총 쓰라고. 권총 쓰라고.
아, 씨발, 누가 나 쐈어. 순식간에 화면 빨개진 거 보다 한 대 맞았네.
권총 머리 맞추면 세다. 가까이서. 단점 머리를 맞춰야 돼.
뭐야, 헬기 추락했어?
야, 여자가 살려달래. 빨리 가자.
Please, you have to help him.
안 예쁜데?
그러게, 좀 늙었네.
He's gone.
얘들아, 방어선, 방어선.
야, 벌써 오는데?
뭐 있냐?
근처에 템 더 없나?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챙기고 응급처치 도구 챙기고.
경기 함정이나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교전 시작해?
응? 없는데?
시작해, 시작해. 기관총 누가 여기다 설치한 거야? 네가 설치했냐?
아니, 원래 있던 거 아니야?
엄청 깔려 있었어, 처음부터.
원래 있던 건가?
어디서 먼저 오냐, 좀비?
오, 개무서워. 야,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이, 아이, 좀 커버 좀 쳐줘.
야, 나 가스 때문에 딜 못할 듯?
야, 가스 좀 쳐줘.
얘들아, 뭐 방어선이고 나발이고 없는데 여기는? 화력을 밀어야 되는데? 다 쏜 거야 이거 기관총?
이 쏘네. 아니?
남았네. 절반 남았네.
아, 쏘면 없어져.
니들이 커버 안 쳐줘서 가스 맞았잖아. 기관총 쏘다가. 야, 왼쪽, 왼쪽. 바다 넘어서.
또 그쪽이야?
어, 진짜네 씨발.
아니, 바다 넘어서.
아, 미친.
야, 한 새끼 바다 넘어서 점프하다가 빠졌는데?
오이씨, 뭐야, 이씨.
야, 잠깐만, 씨발 빠진 게 아니었어.
야, 폭탄, 폭탄, 부어!
아,
아이, 부어, 씨.
아, 내가 세르게이 죽여버렸어.
부모인지 몰랐지.
아이씨, 이걸 죽이네.
<laughs> 세르게이 내 앞에서 깜짝아 죽어버렸어.
아, 씨발 왜 나한테 그래 이 개새끼.
야, 탱커, 떼거, 따거, 따거, 따거. 따거, 따거, 따거.
아, 또 나한테 붙네.
하고 어디?
잡았다.
컷.
살아야겠다 일단.
여기 박격포 좀.
야, 박격포 잡아. 박격포 잡아.
오이, 미쳤냐고.
야, 뒤에 박격포 있어. 그 옆에.
박격포 좀 써줘. 거기 두 개 있어. 내 옆에 하나 있고 그쪽에 하나 있고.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뚫렸는데? 오른쪽은 그냥 뚫렸네.
아, 뭐야, 뭐야. 뒤에 가스! 야, 뒤에 가스, 가스!
아, 도망칠라 그랬는데 씨발 가스가 왜 저기 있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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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나 권총밖에 없네 씨발.
Get the supplies and head to the church.
끝이야? 쉬운데?
뭐야, 이렇게 끝나?
Sveta, you'll come with us.
I need to find our team.
난이도 3개 별거 아니네.
Red Square is no man's land. You'd never make it.
There is a chance. I cannot leave them to die.
Father, you're a good man, but you're an idiot.
And you're a smart man, but you're lost.
신부님이 누구냐? 세르게이가 신부냐?
이강 기다릴 거가.
아니, 하고 있지 뭐. 뭘 기다려. 세르게이 개마음에 드네. 심지어 신부였어. 나 총잡이 10레벨 찍어서 특수퍽 찍혔어. 반경 20m 내에 존재하는 특수 좀비의 위치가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묻혔다. 이 새끼 월드워Z 안 깔려있대.
아,
가져가자네. 깔라 그랬어. 그래서 가져가자 한다 진짜.
해봤네.
야, 이거 용량 얼마였지 이거? 30기가인가?
와, 싸움 수준 이걸 실화냐? 뜨거워진다, 뜨거워져. 물 마실라 했는데 커피 갖고 옴.
그랬는데?
커피 마실러. 다 10레벨 찍었네? 학살자 10레벨이면 그거지. 근접 공격 2회 추가. 학살자 아닌가? 아, 파괴자.
아니야, 아니야. 학살자가 그걸걸?
아, 맞다, 다르지. 파괴자는 뭐야?
거치하는 그 있잖아. 기관총 이런 거. 탄약수 25% 추가.
어, 괜찮은데?
박격포 이런 거.
We're in the parking garage under the state mall.
It's where the distress call came from. Bumashkov, you and your team stay in the sewer with Svetlana. Watch the tunnels.
We'll scout ahead and let you know when it's safe.
신부님 간다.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걸어갑시다, 걸어서.
May the Lord steady our hands.
아, 아, 진짜.
천천히 가자면서 누가 <laughs> 존나 센 거 갈겼냐?
야, 샷건. 야, 샷건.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천천히 가자길래 신줄 몰랐네.
죄송한데 검은 머리 짐승은 어차피 말 안 들으니까 말하지 마세요. 그냥.
나 검은 머리 아닌데.
무슨 머린데?
몰라, 내 캐릭터 모자 벗겨봐야지 머리.
아니 너 현실에 니. 아 씨발놈 진짜 존나
There's a creeper near.
아, 나.
아, 이게 보조무기.
아우 씨.
아, 가스, 가스, 가스.
야 20m네. 이거 표시되는 거 좋다 근데. 그지? 이거 내 능력임.
네.
내 능력임. 내 능력임. 여기 부착용 폭탄으로 여는 데 있다.
어, 폭탄을 찾아보자.
씨발 총알기.
야, 로켓 추진 발사기 네가 쓸래?
Ooh.
컷.
어, 찾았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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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찾아, 찾아, 찾아. 어디서 찾았냐? 벽 뒤에 있었디?
여기. 어, 기둥이랑 차 사이에 숨어 있어.
기둥 뒤에 공간이 있었노.
야, 여기도 있는데? 여기 열까, 거기 열까?
야야야야, 스크림 왔다.
I'm reloading!
빨리 열어줘 여기.
아니, 저기 열지. 거기 열지.
아니 가까운데 열어. 아무데나 열려도 상관없잖아. 표시되는 거 개꿀 아니냐 근데? 그지?
어, 살려줘.
저기도 있다.
탱커, 탱커, 탱커. 탱커 살려줘. 아, 선생님인데?
나 왜 개피냐?
아, 씨발.
내가 맞은 것도 아닌데?
아, 저 자폭맨 진짜. 아, 나
저게 나 체력 왜 이렇게 됐어? 자폭 맞은 거야? 나 응급처치, 나 응급처치.
몰라, 나도.
나 죽어. <laughs> 나 피보샘 씨발.
아, 나 아무것도 못 봤어. 여기에 뭐 있었던 거요. 왜 가만히.
아니 왜 나만 이렇게 피해보냐 아군 때문에. 진짜 미쳐버리네 진짜.
아, 씨발, 존나게 달려드네.
Rest in peace.
아 씨발 나는 도와준 죄밖에 없는데. 아 체력 좀 줘봐. 양심 있으면. 야 나 좀 채워줘.
체력 없어.
야, 둘 다 없어, 왜 체력?
너 먹는 거 봐서 헤어름 딸 빨리 채워줘 빨리.
Keep your eyes open for a creep.
야, 나도 체력 없어.
뒤지겠어. 빨리 채워줘. 아 나 개 같네 진짜.
저기 샷건.
Location.
고화력 샷건.
No survivors, only...
3레벨 아니면 안 먹어.
쪽으로 간다.
나 지금 나 시작하자마자 무조건 2레벨 총 나오는 퍽이 있거든. 그거.
뭐야, 저기, 저 표시되는 거 뭐요, 뭐요.
특수좀비들 씨발 왜 이렇게 많아.
Big Green is online.
아니 근데 쟤들 뭐냐? 뭐야 쟤들.
아닌데?
뭐야, 이것들.
다른 중이냐?
아군인 듯?
아군인 듯?
이 새끼들 뭐냐 근데? 왜 지들만 숨어? 잠깐만. 쟤들은 왜 철창 뒤에 숨고 우리가, 쟤들은 왜 철창 뒤에 숨고 우리만 살아있는 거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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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줘.
뭔데?
아, 뭐야?
사람이 나오냐?
나 왜 죽음?
누가 수류탄 떨궜나봐. 누군지 모르겠다.
뒤에서 누가 나 쏴서 그런가?
그런 듯.
팀킬네.
팀킬 되냐?
이렇게 돼요.
팀킬 돼.
아주 아주 잘 되죠.
각오해. 다 뒤졌다.
아 씨발 트롤 새끼 하나 들어오네. 차라리 A가 낫다니까. AI가 낫다니까. AI는 악은 쏘진 않음. 이광준 목소리 왜 이렇게 작지?
아니 이거 디스코드 왜 이렇게 끊기지?
인터넷 속도 다 쓰고.
씨발!
아 지가지가 하네 씨.
잡았다.
오 절단기 보호하래. 그럼 또 온다는 건데? 야 또 온다 또 온다. 문 닫아 뭐해.
누가 나 쐈어?
아 씨발 개판이야 여기 진짜. 지옥이야 지옥. 좀비 지옥이 사람 지옥이 씨. 니가 쐈니 내가 쐈니 개지랄들 이거 씨. 구급상자 니가 먹었니 내가 먹었니 이지랄.
먹었니는 뭐야?
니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야, 없냐, 여기야?
컷.
없어, 없어.
너무 쉬운데? 이게 3레벨, 이게 3단계야?
We've got to go now.
야, 방어선 구축할 게 없는데 방어선 자꾸 구축하래.
This could be the only chance to save our city.
뭘 또 방어선을 만들래?
You're right. We cannot turn a blind eye.
점점 갈수록 성의가 없어지는데 게임이. 야야야 문 열렸다.
They won't hear us.
여기 아이템 있어.
어디?
뭐야 씨발 다 털었네 벌써.
나 보지도 못했다. 나 그거 뭐 있었는지도 모르.
야 그냥 교전 시작한다. 방어물자 없지? 시작한다.
야, 같이 들어가자, 이것들아.
야, 이씨, 이 반대쪽에서 와 몰려왔으면 좋.
야 미쳤다 미쳤다 묻혔다 묻혔어.
야, 나와, 나와, 나와.
야 저거 뭐야, 뭐가 터지는 거야?
고래수제비 나와. 대무저격총.
너무 빨리 쓴 거 같은데?
야, 가스, 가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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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 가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타, 타, 타.
나 수류탄 남았음. 나 아직 중화기 아직 안 썼는데?
아!
더 안 오냐? 더 왔으면 좋겠다. 중화기 한번 써야 되는데. 아 너무 아꼈다. 너무 아꼈어. 아끼는 게 습관돼가지고.
아, 장전 한번 하고 가자. 이게 뭐야?
We'll take a look.
야 이거 표시되는 거 존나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뭐 하나 기어 나오네.
못 보고 지나칠 뻔했다.
야, 권총사 권총.
권총 없는 사람 어떡해?
없으면 죽어. 어, 야, 야, 야. 치료제, 치료제, 치료제.
This open window leads to the street.
그거 마지막에 추가 점수 좀 먹어.
아, 안해, 안해, 안해.
먹으라니까?
아니, 나 있어, 있어, 있어. 니네 먹어야지.
가스!
한 명 챙겨라.
빨리 와. 두 개 있어, 두 개. 아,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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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아 그래? 나 감. 아 씨발 잠깐만.
탱커. 야, 가지마.
어딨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거기 탱커 있어.
오케이 나왔다.
That looks like a radio truck. There's a...
야, 나 빨피야, 빨피. 살려줘. 아, 탱커. 개자식아.
잡았다.
상황.
I'm on the ground!
그러니까 쟤 뛰어올 때는 쏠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사선으로 피해야 돼.
To be okay.
조심하세요. 아 체력 씨발 벌써 곱창났네. <laughs>
뭐 없네. 가자.
없어?
오이씨. 잠시만. <laughs> 뭐야, 이거.
야, 웬만하면 움직이면서 쏘지 마. 그 아군 총에 데미지 더 입으니까.
야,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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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맨 가스맨.
다운인데?
아, 뒤로 빠져.
야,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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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야, 떠그
탱커가.
따고.
떠그 쏴 떠그 쏴 떠그 쏴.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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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떠그 1.4 떠그 1.4. 잡았어. 야, 여기 함정물, 여기 함정물자 두 개 더 있다.
잠깐만, 여기 이쪽으로 한 명, 한 명. 아, 살려줘, 럴커다.
뭔데?
나 죽었다.
아, 살 살 살 살. 기관총 설치했다.
내가 니네 열심히 carry하고 있다. 아무도 수색을 안 해.
아, 그렇구나. 수색하는 게 있구나.
내가 열심히 찾고 있어.
이제
아, 진짜 수색하에 있었네.
내가 다 했다.
여기서 막는 거야 그러면?
시작한다.
Rest in peace.
오, 씨발. 야, 목사 존나 멋있어. Rest in peace. 이지랄. 오기 전에 씨발 다 쏜다 이거. 야, 근데 파티 적용인 것 같은데 이거? 기관총 쏘는 거?
어, 맞아. 맞지?
어, 개좋네 이거.
Lord, give me strength.
그럴 것 같더라.
다 썼다 기관총. 개꿀.
왜 이렇게 많냐?
뒤로도 온다.
뭐야, 야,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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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야, 떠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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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떠그. 잡았다.
컷. 야, 뒤에 특수 좀비. 가스, 가스, 가스.
가스맨 잡았다.
Rest in peace.
뭐야, 이거. 야, 전방, 전방, 전방.
아, 씨야, 가스 뭔데? 아,
가스, 가스. 폭탄! 다 빠져, 다 빠져, 폭탄.
Someone help them!
빠지라니.
팀 다운.
아군 뒤졌는데요? 한 명? 뒤로 빠지라는 말을 못 알아먹은 타무르 뒤짐.
티무른, 티무른.
티무르는 타무르도 씨. 아, 탄약 없는데? 야, 몰려든다 저쪽으로. 들어가자 이제. 들어가. 안에서 막아. 아, 기관총 하나 더 있어 안에.
Lord, give me strength.
아이씨.
아, 뭐야. 아, 씨발, 자폭.
난리 났는데 여기.
Grenade! The screaming is attracting others!
아, 씨, 왜 이렇게 세 이 새끼. 피 다 까졌네 이거.
야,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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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올라온다.
Anyone spare kit?
죽었다.
야, 떠그 지금 기절했어. 빨리 좀 쏴. 됐다, 잡았다.
Bull is dead!
저런 친구를 네가 죽였다고 지금. 아, 왜 이렇게 세냐? 좀비한테 한 대 맞으니까 피 그냥 없어지는데? 그냥?
Back to the sewer!
어이씨, 너무 아파.
나 뒤지 일부 시청이 그냥. 야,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야, 뒤에 몰려온다.
가자 가자. 펜스 펜스 런 해.
도망가, 도망가.
이제 끝났어. 아, 뭐야? 왜 쏴?
I'm down!
<laughs>
Carry the message to the living.
뭐하냐? 한 명 더 쓰러졌는데? 그리고?
What makes you think you can?
나. 아.
압살. 특수 좀비에게 가하는 피해량 25% 증가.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묻혔네, 묻혔어. 아, 이 무기 왜 이렇게 비싸? 잠깐만. 그러는데 씨발 등골 빠지겠는데 이거?
Rova, stay behind us.
또 박사 나오네. 아, 참.
The bunker door should be hidden just inside this tunnel.
박사 좀 안 나오면 안 되나?
박사는 아까부터 있었는데?
이놈의 박사들.
아, 이 여자가 박사였어?
이번엔 여자 박사네. 응.
Shh, quiet. Don't make a sound.
여자 박사는 인정이지. 가자.
여기 누구 죽어 있는데요?
뭐야, 나 왜 관전 모드야? 나 왜 죽어있어?
<laughs> 얘 뭐예요, 이거?
물음표? 나 왜 죽어있음?
<laughs> 왜 죽은 거야? 아니, 이거 respawn 30초 남았는데?
몰라, 나 왜 죽었어?
어휴.
어, 좀 기다려줘라. 같이 하자.
야, 가자 그냥. 버려.
아이, 같이 가지마. 내가 뒤에서 샷건 니한테 쏴버린다.
마당 뜨던가. 야, 누가 이긴지 한번 볼까?
야, 등 조심해.
아까도 나 쐈지 니가.
아니, 안 쐈는데.
가자 가자 가자. 웃지마 이 새끼야.
나 왜 죽었냐, 근데 진짜.
웃지 말라고.
아, 뭐야, 누가 싸? 아, 이 개새끼.
가자. 아,
이 개새끼.
They're on to us.
마당 뜨던가. 뭐야 얜 또. 깝치네.
깡.
까불고 있어.
힘든다.
아!
가자 가자. 이 정도는 페널티. 이 정도는 페널티.
야, 기관총이었으면 네가 졌다.
뭔 소리야 또 씨.
샷건 너무 쓰레기다, 개인전에서.
꼬우면 이기든가. 아 뭐야.
Does anyone have medicine?
아. 살려줘.
Many people work down.
살려줄까?
I don't know. I was showed only blueprints for the mission.
그냥 나가.